1월 1주차 거래될 만한 매매 시세 보겠습니다. 24평형은 9.3억에서 10.5억, 30평형은 11억에서 12억, 34평형은 12억에서 13억, 39평형은 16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교통, 교육, 자연, 인프라 모두 한 걸음에 누릴 수 있는 안양역푸르지오더샵 현재 매물 문의가 늘고 있습니다. 찾으시는 물건 있으시면 상담번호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안양역 푸르지오 더샵은 1호선 안양역 초역세권 입지로 어느 동에서든 도보로 이용 가능합니다. 또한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으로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합니다. 자차 이용 시에는 경수대로를 통한 제2경인고속도로 진입이 용이한 쾌속 교통망입니다. 또한 향후 월판선이 예정되어 있어 더블역세권 입지로 더욱 편리한 교통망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인프라 볼게요. 이미 잘 갖춰진 안양 원도심의 풍부한 생활 인프라를 모두 누릴 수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안양 1번가, 남부시장, 이천일아울렛, 이마트, 엔터식스, 안양샘병원, 홈플러스, 롯데백화점 등 모두 근거리에 위치해 생활 반경이 우수합니다. 또한 단지 바로 앞으로 안양천이 있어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 좋은 도심 속 힐링단지입니다. 마지막으로 교육 환경 보겠습니다. 안양초등학교가 도보로 가까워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외에도 중고등학교 모두 밀집되어 있고 단지 내 어린이집이 위치한 우수한 교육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